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 이슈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미스트롯 사 첫 방송부터 심사석이 레전드로 폭발한 순간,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 진 삼총사 총출동 소식과 과반수 룰로 더 잔혹해진 새 규칙의 충격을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왜 첫 회가 결승전 같았는지. 십팔 일 밤 열 시 TV조선 미스트롯 사의 첫 화면이 켜지는 순간부터 공기는 이미 달라져 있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첫 회는 보통 참가자 소개와 무대가 중심이지만 이날은 시작부터 심사석이 먼저 폭발했다. 무대 위가 아니라 심사석에서 레전드가 소환되는 이상할 정도로 거꾸로 된 출발. 그리고 그 한복판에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다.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 역대 미스트롯의 왕관을 실제로 써본 사람들, 말 그대로 진 삼총사가 한자리에 앉아 있었다. 화면을 보는 사람들은 순간 멈칫한다. 이거 미스트롯 맞아. 이미 결승전 아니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첫 회부터 최종 보스급 기운이 밀려왔다. 더 놀라운 건 이 만남이 단순한 추억팔이나 이벤트가 아니라는 점이다. 진이라는 단어가 무겁게 들리는 이유는 단지 우승자라는 타이틀 때문이 아니다. 그 계절을 통째로 흔들어 놓고 트로트 판도를 바꿔놓고 인생의 방향을 갈아엎는 순간을 겪고 그 모든 부담을 견뎌낸 사람만이 가진 표정이 있다. 송가인의 첫 진이 만들어낸 폭발적인 트로트 열풍, 양지은이 두 번째 시즌에서 증명해낸 끈기와 역전의 서사, 정서주가 가장 최근 시즌에서 새로 새긴 세대 교체의 깃발. 이 세 명이 한 줄로 앉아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미스트롯 사는 이번 시즌은 장난으로 못 지나간다 라고 선언하는 듯했다. 그런데 첫 멘트부터 분위기는 또 한 번 뒤집힌다. 초대진 송가인이 웃으며 던진 한마디. 환경이 너무 좋아졌다. 이 문장은 가볍게 들리지만 사실상 미스트롯이라는 전장의 진짜 공기를 알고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다. 그 시절에는 마이크 하나, 조명 하나, 대기실의 공기 한 줌까지도 모두 긴장으로 꽉 차 있었다. 그런데 이제는 시스템도, 무대도, 제작도 모든 환경이 더 커지고 더 정교해졌다는 뜻이다. 좋아졌다는 말은 편해졌다는 뜻이 아니라 더 크게 판이 벌어졌다는 뜻이다. 더 넓어진 무대는 더 큰 기회를 주지만 동시에 더 큰 실수도 더 크게 비춘다. 송가인의 웃음 뒤에는 그래도 결국은 너희가 하던 것만큼만 하면 된다 는 응원과 그만큼 더 견뎌야 한다 는 경고가 동시에 겹쳐져 있었다. 그 옆에서 양지은과 정서주가 주는 존재감은 또 다른 의미로 무섭다. 송가인이 시작의 전설이라면 양지은은 극복의 상징이고 정서주는 현재 진행형의 흐름이다. 세 사람의 시간이 한자리에 모이는 순간 미스트롯 사는 그냥 오디션이 아니라 왕관의 계보로 변한다. 참가자들에게는 더 이상 한번 해볼까? 가 아니다. 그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이미 그 길을 통과했고 그 길의 고통과 달콤함을 동시에 알고 있다. 심사석은 친절한 관객석이 아니라 왕관의 무게를 아는 사람들의 자리다. 그 시선은 박수보다 정확하고 위로보다 차갑고 칭찬보다 무겁다. 그래서 더 떨린다. 그리고 그 떨림을 정면으로 건드린 사람이 있었다. 가장 최근 진이 된 김용빈. 그는 된 지 얼마 안 돼서 어떤 기분인지 너무 잘한다고 말하며 그 마음으로 하트 잘 눌러드리겠다고 했다. 이 멘트가 왜 이렇게 화제가 될 수밖에 없었을까? 하트라는 단어가 너무 가볍게 들려서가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오디션에서 심사 한 번, 선택 한 번은 인생을 뒤집는다. 참가자에게 하트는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다음 라운드의 문이고 살아남는 증표이고 가족에게 보내는 메시지이며 내일을 결정하는 판결문 같은 것이다. 김용빈은 그 버튼의 무게를 아직 손끝에 그대로 기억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의 하트는 더 잔인하게, 더 정확하게 눌릴지도 모른다. 따뜻하게 눌러주겠다는 말이 오히려 더 공포스럽게 들리는 아이러니. 시청자들은 이미 그 순간부터 숨을 삼켰다. 저 하트는 진짜다. 더더욱 흥미로운 건 미스트롯 진 삼총사만 모인 게 아니라 미스터트롯의 진들까지 심사석에 나섰다는 점이다. 임영웅을 제외하고 안성훈과 김용빈이 선배 마스터로 등장했다는 구성은 마치 트로트 왕좌의 양대 계열이 한 화면에 압축되어 들어온 느낌을 준다. 여기서 임영웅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빈자리를 확인한다. 왜 임영웅은 없지? 라는 질문은 누군가를 탓하기 위한 게 아니라 그만큼 진이라는 타이틀이 가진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반응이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 빈자리가 더 큰 긴장감을 만들었다. 없어서 아쉽다가 아니라 없어도 이렇게 무섭다가 되어버린 것이다. 이게 바로 미스트롯 사가 첫 회부터 보여준 스케일의 잔혹함이다. 게다가 선배 마스터만이 아니다. 국민 마스터 군단의 라인업은 말 그대로 벽처럼 단단했다. 장윤정, 진성, 김용임, 주영훈, 박선주, 장민호, 이경규, 붐. 이름만 읽어도 머릿속에서 심사평이 자동 재생된다. 노래를 어떻게 끊고, 어떻게 올리고, 어떤 호흡을 쓰고, 어떤 표정이 가사를 살리는지. 이 사람들은 대충 잘한다에 넘어가지 않는다. 잘하는 척하는 순간을 잡아내고 진짜 잘하는 순간을 더 크게 증명하게 만든다. 참가자에게는 천국이자 지옥이다. 한 번만 통과하면 인증이지만 한 번만 흔들리면 탈락이라는 글자가 그림자처럼 붙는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판이 뒤집힌다. 이번 시즌이 전쟁이라고 불리는 결정적 이유는 심사석에 새로운 얼굴들이 합류하면서부터다. 골프 황제 박세리와 댄서 모니카. 트로트 오디션의 골프와 댄스가 왜 등장하느냐는 질문은 사실 제작진이 던진 가장 큰 도발이다. 박세리는 시청자 입장에서 전달되는 긍정적인 에너지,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보면서 한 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심사 기준을 밝혔다. 이 말은 단순히 기분 좋으면 준다가 아니다.
스포츠 레전드가 말하는 에너지는 경기장을 뒤집는 집중력이고 승부처에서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이며 끝까지 버티는 체력이다. 모니카의 합류는 또 다른 종류의 충격이다. 트로트는 소리의 장르이지만 무대는 결국 보여지는 예술이다. 모니카가 앉는 순간 참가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손끝과 시선, 몸의 리듬을 의식하게 된다. 붐이 농담처럼 퍼포먼스 협회는 모니카에게 넘기겠다고 말하며 견제하는 장면은 웃음을 줬지만 그 웃음 뒤에는 진짜 메시지가 숨어있다. 이제 무대는 소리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참가자에게는 작은 발끝 하나, 눈빛 하나가 심사의 언어로 바뀐다. 노래를 잘하는 사람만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 그래서 미스트롯 사의 첫 회는 이상하게도 무대보다 심사석이 더 큰 드라마였다. 마스터 군단의 이름을 하나씩 소개할 때마다 참가자들의 심장 소리가 방송을 뚫고 나오는 듯했다. 저기 송가인이 앉아있다. 저기 양지은이 있다. 저기 정서주가 있다. 진 삼총사는 그 자체로 시간이었고 트로트의 역사였고 왕관의 무게였다. 그들이 웃으면 분위기가 풀리는 듯하지만 그 웃음은 더 큰 긴장을 부른다. 왜냐하면 그들이 웃고 있는 이 자리 자체가 누군가의 꿈이 합격과 탈락으로 갈라지는 자리이기 때문이다. 결국 첫 방송이 남긴 메시지는 하나로 수렴된다. 이번 시즌은 잘하는 사람을 넘어 여왕이 될 사람을 찾는다. 왕관을 실제로 써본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가 한자리에 모였다는 사실은 상징이 아니라 선언이다. 여기서 나가는 사람은 트로트의 중심이 된다. 그래서 미스트롯 사는 시작부터 레전드를 불러냈다. 마치 말하는 듯했다. 이제부터는 가볍게 시작하는 오디션이 아니다. 첫 회부터 결승전의 공기다. 트로트 여왕의 탄생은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 여왕이 걸어 올라갈 계단은 첫 회부터 이렇게 잔인하게 높게 깔아둬야 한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이미 알고 있다. 이 판은 앞으로 더 뜨거워질 것이다. 왜냐하면 왕관을 아는 사람들이 심사석에 앉아있는 순간 무대는 반드시 왕관급으로 변해야만 하니까.